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홍대 공항철도역 스타벅스입니다. 제가 아직 사랑니 뺑대가 좀 아파가지고 오늘까지 근력 운동 안 하려고요. 홍대 쪽으로 걸어왔거든요. 홍대 쪽에 오다 보면 촬영할 것도 많아요. 근데 진로 그래서 제로슈가 나왔다고 행사를 하더라고요. 이거 보이세요? 요거를 받았어요. 근데 저희 파란 술을 먹어봤어요. 근데 이번에 핑크 버전도 나왔나 봐요. 근데 술 맛은 똑같대요. 근데 이렇게 핑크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핑크를 한번 먹어봐야겠습니다. 근데 보니까 줄 서서 이렇게 룰렛 돌리는 거 있잖아요. 언니가 진로 하면 제가 제로슈가 하면서 룰렛을 확 돌리면은 거기 해당하는 선물이 있어요. 제일 나쁜 게 물티슈, 오프너, 그다음에 술잔 이런 거. 근데 저 제일 좋은 선물을 받았습니다. 대박. 보세요. 이거 커여가지고 보이지도 않아. 짜잔. 아니, 오늘 이렇게 운이 좋아요. 대박입니다. 제가 박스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너무 이뻐. 이거 굿즈 사려면 되게 비싸잖아요. 근데 인터넷에서 보니까 25,000원인가 30,000원인가 하던데. 이거 보십시오. 이걸 받았습니다. 장난 아니죠? 너무 이쁘죠? 이거 받았어요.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엉덩이 봐, 엉덩이. 엉덩이. <laughs> 오, 오늘 완전 운수 대통한 날인데요? 아까 여기다 놓고 찍을까? 아까도 뭐지? 당근마켓에서 제가 그 장바구니 카트라고 아시나요? 이렇게 박스로 돼가지고 평소에는 폴더식으로 딱 접어지고 장 볼 때만 끌고 다닐 수 있는 거, 그거를 사고 싶었는데 당근마켓에 딱 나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것도 딱 저렴하게 구매했거든요.
근데 오는 길에 또 이걸 만났는데 제일 좋은 선물을 뽑았어요. 정말 너무 기쁩니다. 받침대도 있어서 이렇게 세워놓으면 될 것 같아요. 저 집에 얘 파란 거 있거든요. 그 파란 거는 제가 동묘에서 샀어요. 그때 3,000원인가 2,000원인가 주고 세트로 놔두면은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입이 벌어지진 않네. 이거 받았으니까 이번 주에는 진로제로슈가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워라. 그리고 제가 어제 그 삼각대는 망한 것 같아가지고요. 그냥 비싼 걸로 하나 샀어요. 아트박스 가니까 한 16,900원? 그거 하는데 쓸만하더라고요. 그것도 하나 샀는데 그것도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요거를 샀어요. 셀카봉 16,900원 아트박스에서. 다이소 거보다는 확실히 좋네요. 다이소는 5,000원인데 이게 3배니까 좋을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다 빼면은 1m예요. 이거는 제일 줄이면 요만한데 이거를 이렇게 빼면은 이게 1m까지 늘어나는 거예요. 아주 좋은데요. 그리고 저 마음에 드는 거는 처음에는 약간 이거였어요. 이게 여기 이렇게 달려 있었거든요. 근데 이런 게 좀 약해요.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된 게. 그리고 여기 벌어서 핸드폰 끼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되게 좀 불편하거든요. 핸드폰도 꼈다 뺐다 하기가. 근데 요거 말고 다른 이렇게 나사가 두 개가 요거 하나랑 또 요거 두 개가 들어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뭔가 했더니 바꿔 낄 수 있는 거예요. 저 집에 그 핸드폰 끼는 거 조금 튼튼한 거 있거든요. 여기 이제 돌려서 놓는 거. 그거를 여기다 낄 수 있는 거네요. 되게 좋아요. 잘 산 것 같아요. 역시 비싼 게 좋네요. 진짜 이거 살 걸. 괜히 돈만 썼어. 이거 산다고 돈 쓰고 저거 산다고 돈 쓰고. 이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잡아 빼면 딱 되는 겁니다. 저 집어넣어야겠네. 네, 요렇게 엄청 길어요. 그쵸? 그리고 그냥 들고 다니면서 촬영할 때는 이렇게 쪽 빼서 이렇게 촬영하면 돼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주 쏙 마음에 듭니다. 잘 챙겨가야지. 집에 가서 한번 껴보려고요. 제가 그 집에 이거 말고 좀 좋은 거 있거든요. 나사로 풀어서 하는 거 그거 있는데 안 가져왔어. 집에 가서 해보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가방에 좀 넣고 좀 이따 놓고 커피 좀 마시고. 진로 두꺼비 얻어서 너무 기뻐요. 너무 이뻐. 너무 귀여운데요?
아까도 그 진로 모델하고 사진도 찍었어요. 그 모델은 그 핑크 탈 쓰고 계신 분, 그분하고 사진은 아니고 영상으로 유튜브에 올리려고 <laughs> 영상으로 찍었습니다. 저는 커피 좀 마시고요. 오늘 이거 영상 좀 편집해서 해놓고 갈게요. 핸드폰 용량이 작아서 편집해서 다 올려놔야지 이게 좀 저장 공간이 확보가 되더라고요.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하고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